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신라젠 직전 거래 기준으로 거래량이 한번 크게 터진 뒤에 숨을 고르는 자리가 나왔어요. 자, 핵심으로는 결국엔 뭡니까? 사천삼백 원대 지지로 버텨지는지고, 여기서 버텨지면은 칠, 사천칠백 원대까지 재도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로는 오천사백 원 전고점이 저항이라는 거예요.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천삼백 원대 지지 확인 시 홀딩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사천칠백 원 돌파 확인해서 짧게 대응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사천이백 원대 이탈하면 빠르게 정리하는 그런 부분도 우리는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금 확실하게 타점과 전략 그 무엇보다 필요하실 텐데, 그런 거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뭐예요? 여기서 대응 전략이나 자, 정보 제공, 그리고 기술적 분석과 거시적 분석까지 여러 가지 공부할 수 있게 저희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고, 저희 이제 막 인원 늘어나고 있는데 딱 삼백오십 분까지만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추가로 이렇게 삼백오십 분까지 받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공부하실 거 공부하시고 도움되는 이런 것들도 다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이렇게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구독자방 링크요. 이거 클릭하셔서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런 것들 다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여러분들 우리 주식으로 결국에 수익 다운 그런 수익 좀 얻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